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브랑입니다. 자, 정말 기대하고 있는 콜라보죠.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 피브이 삼십 초짜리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. 아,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데 이 영상에서 어떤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 캐릭터들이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하면서 보도록 합시다. 바로 볼게요. 하하, 이거 스파 시작 인트로네. 어우, 좋아. 느낌 있어. 아, 애니메이션이네요. 아, 여기서 캐릭터 나오는 거 보면 되지. 아, 난 믿겨지지가 않습니다, 아직도. <laughs> 뉴. 아, 큐는, 아, 사라져. 와, 아도게. 아, 삼월 이십사일날 업데이트네요. 아, 짧다. 어, 뭐야? 고케? 그래, 준성이 형! 이거야. 우리. <laughs> 어, 너무 멋있는데? 저, 저 고키 한 번만 더 봅시다. 와. 하. 여러분들, 오늘 보신 복가겠죠? 예, 무조건 존버하십시오. 여러분, 이걸, 이 목소리, 하... 바로 못 참습니다. 이거는 가야죠. 어, 진짜 고키는 못 참지. 이거는 어떻게 루갈과 오로치가 눈에 보입니까? 어? 이거랑 류밖에 안 보이지. 와, 고키, 씨, 진짜 미쳤다. 와, 진짜 아도겐. 진짜 킹오파 올스타에서 아도겐을 들을 줄이야. <laughs> 자, 삼월 이십사일 역대급 매치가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삼월 십오일날 사전 예약이 들어가고, 아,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네요. 빨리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 스파 파이브 자세한 캐릭터들은 아직은 안 나왔고, 이제 고우키가 나온다는 소식. 아, 고우키 이건 못 참죠. 미쳤습니다. 무조건 가야죠. <laughs> 자, 그래서 피브이 영상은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